예, 저는 이제 강릉 예총에서 예, 저기 일하고 있는 공노비 조용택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어, 이제 바로 다음 순서 갈 건데요. 예, 다음 순서는 저기 호별이라는 가수분이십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는 아마 저기 트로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서 도전 꿈의 무대에서 예, 이 위를 하신 분이고요. 그리고 어, 삼 년 전에 가수로 데뷔하신 분입니다. 예, 어마어마하죠. <laughs> 예, 자 그러면 준비 바로 되신 것 같으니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께 노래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가수 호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강릉 정동진 모래시계 공원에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음악여행 버스킹. 사실 저도 작년에 음악여행 버스킹 일 년 동안 함께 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혹시나 했었는데 또 이렇게 호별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정말 저에게는 뜻깊은 공연입니다. 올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정말 어려움 많이 겪으시고 계실 텐데 오늘 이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힐링도 하시고 즐거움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어, 첫 번째 곡 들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 곡으로는 소풍 같은 인생 준비해봤습니다. 어, 제가 여기 정동진을 어렸을 때도 가족들끼리 왔었고 또 중학생 때는 수학여행을 왔었어요. 어, 그래서 정동진 여기 모래시계 공원이 정말로 저에게는 추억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소풍 온다는 느낌으로 차려입고 왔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즐겨주시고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감사합니다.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laughs> 고맙습니다. 오, 첫 번째 곡 소풍같은인생 들려드렸는데요. 오늘 정말 소풍 왔다는 느낌 드시죠? 네, 이곳 정동진에서 추억 많이 쌓고 가시고 어, 또 안전하게 관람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이곳 아름다운 정동진에서 함께하고 계시고요. 다음 곡으로는요, 어, 제가 꽃물이라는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이곳 강릉 정동진에 오면서 코스모스도 보고 천일홍, 백일홍도 많이 봤거든요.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쪽 어머님, 아버님께서 정말 열정적으로 박수도 쳐주시고 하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어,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어, 앞으로도 내일까지 연휴인데 항상 어, 즐겁게 보내시고 안전한 연휴 되시길 바라면서 꽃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물이 들었어요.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강 노란 분홍빛에 곱디고운 사랑 꽃물이. 어서 내게로 오세요. 어서 손잡아주세요. 나는 그대 남자예요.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눈물이 일러주지 말아요. 아픔이 일러주지 말아요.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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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물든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 그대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시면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물이 들었어요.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강 노란 분홍빛에 곱디고운 사랑 꽃물이. 어서 내게로 오세요. 어서 손잡아주세요. 나는 그대 남자예요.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눈물이 넘치지 말아요. 아픈 일 넘치지 말아요. 이제는 그대 마음이 나에게 전부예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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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물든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 그대를 사랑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신유 선배님의 꽃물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여러분들께 마음에 꽃물 하나 또 새겨드렸으면 또 하는 바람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곡 하나 또 들려드릴 텐데요. 음, 제가 삼 년 전에 데뷔를 했어요. 그때 첫 출연했던 방송이 전주 엠비씨 라디오인데 이때 저와, 저와 함께 했던 가수분이 저희 송가인 선배님이거든요. 그래서 송가인 선배님의 곡 하나 또 준비해봤습니다. 사랑에 빠져봅시다라는 곡인데 오늘 이곳에 정동진에 오신 분들께서는 사랑에 빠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어떤 사랑을 원하시나요? 소설 속의 주인공 같은 그런 사랑이겠죠. 사랑에 눈이 멀면 모든 것이 곱게 보여. 호박꽃도 장미처럼 예쁘다나요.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요 장미꽃처럼. 아, 우리 모두 사랑에 취해봅시다. 아, 우리 모두 사랑에 빠져봅시다. 강릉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당신은 어떤 사랑을 원하시나요? 소설 속의 주인공 같은 그런 사랑이겠죠. 사랑에 눈이 멀면 모든 것이 곱게 보여. 호박꽃도 장미처럼 예쁘다나요? 이 세상에 못난 꽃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이 세상에 모두가 예쁜 꽃이요 장미꽃처럼. 아, 우리 모두 사랑에 취해봅시다. 아, 우리 모두 사랑에 빠져봅시다. 사랑에 빠져봅시다. 감사합니다. 아, 이 노래 처음 들어보실 텐데 어, 여러분께 정말 밝은 노래죠? 네, 사랑에 빠져봅시다 들어보셨습니다. 어휴, 이제는 정말로 중요한 곡입니다. 어, 하이라이트인데요. 바로 제 노래입니다. <laughs> 친구야 친구라는 곡이고요. 오늘 이곳에 연인끼리 오신 분들도 계시고 가족끼리도 오신 분들 계실 텐데 친구들끼리도 많이 오는 곳이 이곳 정동진이에요. 저도 친구들과 어, 우정을 쌓으러 왔던 곳이 이곳 정동진이기 때문에 오늘 노래랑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제 노래 친구야 친구 함께 들어보시면서 추석 때 친구들 못 만나신 분들은 함께 우정을 또 회상하실 수 있는 노래라고 생각하니까요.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Put your hands in the air and wave like you just don't care.
친구야 친구 내 친구야 정말 소중한 친구 우리 우정 변치 말자고 맹세하던 내 친구야. 힘들 때나 어려울 때 믿어주고 당겨주며 서로 믿고 살아왔지만 친구야 친구 친구야 친구 보고 싶다 내 친구야.
Put your hands in the air and wave like you just don't care.
즐거우신 분들은 덕방으로 박수! 감사합니다.
Where the party people, party people, party people, air.
친구야 친구 다정한 친구 정말 멋진 친구야. 나도 한 잔 자네도 한 잔 우리 서로 건배하세. 의리로서 맺은 마음 그곳이 두려운가 서로 믿고 의지한 청춘. 친구야 친구 친구야 친구 우린 서로 영원한 친구. 의리로서 맺은 마음 그곳이 두려운가 서로 믿고 의지한 청춘. 친구야 친구 친구야 친구 우린 서로 영원한 친구.
This is my jam.
감사합니다. 아, 네, 제 노래 친구야 친구 들어보셨습니다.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앞으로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강릉 정동진 모래시계 공원에서 함께하고 있는 음악여행 버스킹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 호별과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오신 분들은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옆 사람과의 거리두기 유지하시면서 안전하고 즐겁게 관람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는 어, 또 다음 곡 남았는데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신나는 노래 하나 또 준비해봤습니다. 박구윤 선배님의 나무꾼 준비해봤으니까요. 함께 즐겨주시고 어, 오늘 좋은 추억 쌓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사랑의 나무꾼, 나 당신의 나무꾼.
좋다. 나는야 당신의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좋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여러분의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는야 강릉시의 사랑에 나무꾼 나무꾼. 감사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오늘 공연하면서 앵콜 소리 이제 처음 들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앞에 계신 어머님들께서 얼마나 즐거웠으면 앵콜 소리를 또 외쳐주셨어요. 시간이 잠깐 되나요? 아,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래 준비된 곡 여기까지 했지만 오늘 또 여러분들과의 만남은 또 많지 않으니까 다음 앵콜곡 신나게 딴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시계바늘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제가 아침마당 출연했을 때 불렀던 곡인데요. 많은 사랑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계바늘 함께 즐겨볼게요. 감사합니다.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요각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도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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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감사합니다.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는 사랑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다 같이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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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네, 앞으로도 또 뒤에 지, 즐거운 또 공연이 이어져 있으니까요. 끝까지 즐겨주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호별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
예, 수고해주신 우리 호별 가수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정말 무대 매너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뒤에서 잠깐 들어보니까 일 년에 이백 회 이상 거의 뭐 쉬지 않고 밥 먹는 날 빼고는 예, 그냥 매일 거의 무대 위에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무대 위에서 여유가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저분 나이가 아마 들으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십 대예요, 이십 대. 예, 이십 대 이제 중반입니다. 예, 정확한 나이는 제가 말씀 못 드리겠지만, 어, 그리고 혹시 호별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유튜브에 호별을 검색하시면 예, 됩니다. 그리고, 어, 요즘 아시죠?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 해주시는 거, 예, 잊지 마시고요. <laughs> 예, 아유, 좋아요. 예.